다치셨다면서요?
그러게 말이야. 팔을 좀 묶어야 할 것 같은데.
병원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세요?
지금 상황에서 병원에 가려면 헬기가 떠야 할 텐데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혹시 선생님 보셨어요?
아니, 어젯밤에 보고 못 봤는데.
없어.
어디 가신 거야?
우리 학교가 이렇게 넓었나? 강미르도 안 보이던데.
아, 걔는 집에 간다 그랬어, 아침 일찍.
그럴 순 없어.
뭐?
운동장에 발자국이 하나도 없던데? 선생님도 강미르도 이 안에 있어. 여기가 어디야?
아, 방구야! 아, 똘마니! 아, 반갑다!
너 왜 여기 있어?
아, 내가 하냐? 보자마자 그냥 엎어매치더니 여기로 배달됐어.
선생님이?
어어! 야, 이거 봐. 야, 나니까 이 정도지. 각종 골절에 탈구에.
말해봐. 어젯밤엔 무슨 짓을 한 거야?
난 맹세코야. 어이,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말이야. 선생은 뭔가 하는 것 같더라고. 그게 뭔지 궁금하지 않아?
선생님이 강미르를 징계방에 가두고 사라졌다.
그 직전에 내가 편지에 대해 얘기했고 보여줄 거라는 게 뭐야?
이거.
이건 전에 확인했어.
학생 말고 교사 쪽. 교사 채용 기준을 봐. 우리 학교는 교사 월급이 센 대신 채용 기준이 엄격해. 현장 경력 5년 이상, 외국어 사용 가능. 그 대부분이 박사학위. 그런데 체육 선생님은 그 어디에도 해당 안 돼. 다시 말하면 수학여행 끝나고 얼마 후에 자격 미달인 체육 선생이 정교사가 된 거야. 추천인이 누군지 알아?
윤영섭.
그게 누군데?
학교 후원회장이자 윤수의 아버지. 가정해볼까? 체육선생은 수학여행 때 윤수가 약을 먹었다는 걸 알았다.
수학여행 때 윤수를 데리고 귀국한 사람이 체육 선생님이라고 했는데?
선생님을 찾아야 돼.
어제 내가 준 거야. 그럼 이건?
선생님도 편지를 받은 거야.
너는 내가 아는 것을 침묵했어.
네가 어제 윤수와 편지에 대해 말했을 때 선생님은 기억이 난 거야. 수학여행 때 윤수랑 같이 있던 애가 누군지.
어제 체육 선생이 전화할 때 옆에 학생 기록부가 펼쳐져 있었어.
봤어?
얘야.
확실해?
어젯밤에 내가 크림빵을 먹고 있었거든. 거래는 끝났지?
어쩔 건데?
집에 가야지.
1월 29일 김진수 사망. 8일 동안의 방학이 끝나고 느티나무 언덕길 올라오면 죽어있는 누군가가 보일 거야. 자기가 죽였다는 거였어. 우리가 받은 건 편지가 아니야. 유서였던 거지. 그것도 작년 거.
그럼 누가?
제일 친한 친구 아니겠어?
편지를 누가 썼는지 알아냈어.
진짜? 누구?
김진수. 기억나?
기억 못할 리가 없잖아. 가장 친한 친구, 절친인데.
누가 그래? 걔가 내 친구라고.
김진수가 이미 고백했어. 너에 대한 뜨거운 우정을 교우관계도에다가.
김진수가 죽었어? 김진수 교우관계도 봤다면서? 어디 내 것도 한번 뒤져보지 그래. 내가 가장 싫어한 놈으로 누굴 지목했나?
김진수를 싫어했어?
당연하지. 지금까지 김진수만큼 날 깍듯이 장애인으로 대접한 놈은 없었으니까. 힘들지? 힘내. 넌 참 대단하다. 그때마다 내 귀에는 넌 장애 1등급이지. 귀머거리 힘내. 그렇게 들렸거든.
우리 엄마도 이렇게 내 사진을 많이 찍진 않았거든. 김진수가 은성이 스토킹했었다며?
김진수는 내 친구가 아니고 이 사진은 편지랑 아무 상관없어.
아, 난 이래서 인권이 싫어. 증거가 갖춰졌는데도 이딴 식이잖아.
내가 보잔다는 말 못 들었어?
난 전했다.
의사 아저씨가 열이 심해. 좀 전에 39도가 넘었어. 게다가 아까부터 인터넷이랑 전화가 안 돼.
보안 컴퓨터는 멀쩡한데 통신 컴퓨터만 다운됐다. 초기 단계에서 넘어가질 않아. 과부하에 걸린 걸까?
통신 컴퓨터만?
고칠 수 있어?
메인보드랑 그래픽카드, CPU까지 나갔어.
아저씨 열 내리면 아침 일찍 학교를 떠나면 돼. 오늘은 모여서 다 같이 보내자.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
양강모!
오해하지 마, 박무열. 너한테 할 말 있어서 온 거야. 은성이랑 같이 오는 바람에 숨은 거고.
그런 걸 들고서?
호신용이야. 조심하라고 경고하러 온 거야.
이거 혹시 무슨 일 생기면
이걸 불면 언제 어디든 달려올 거야?
다시 놓는 게 좋을 거야. 나중에 현장 검증이나 지문조회 같은 걸 할 테니까.
40도.
41도가 넘어가면 뇌에 손상이 간다 그랬는데. 해열제는?
넘기지 못해.
나는 실험실에 가 있을게.
왜?
구조 신호탄을 만들려고. 요즘 계속해서 헬기가 날아다니잖아. 걸어나가는 것보다 그쪽이 더 빠를 거야. 환자도 있고.
재료는?
대충 다 있어.
혼자선 위험해.
같이 갈래?
다리 이쪽으로 해봐.
뭐 하는 사람이에요? 군인?
아니?
간첩?
이게 구조신호탄이야?
설마. 그 전에 필요한 게 있어서.
뭔데?
전기 충격기. 너무 세면 곤란하거든.
어디다 쓰려고?
너한테. 편지 왜 보냈냐?
어떻게 알았어?
모든 증거가 너를 가리키니까.
맞아. 처음 김진수의 일기를... 아, 원래 그 편지는 유서도 아니고 일기였어. 마지막 일기. 나보다 먼저 이 방을 사용했던 애가 숨겨놓은 일기장. 김진수. 내가 전학 올 수 있도록 죽어준 아이. 주눅 들고 적응 못하고 하루 종일 누구하고도 눈 한 번 마주치지 않고 말 걸어준 사람도 없고 말 걸 사람도 없고 구질구질하고 청승맞은 일기. 그런데 그 고통이 실감나더라고. 내가 당한 것처럼. 마치 빙의된 것처럼. 근데 니들은 김진수가 있는지 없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더라. 그래서 알려주고 싶었어, 니들한테. 그 아이의 고통을, 내 고통을. 알겠냐?
아니.
그치만 선생님을 죽인 건 내가 아니야. 컴퓨터도 내가 안 그랬어.
너희 학교에 대해서 말해봐.
학교요?
마을로 가는 길은 완전히 막혔어. 게다가 한 번 눈사태가 나면 2차, 3차 계속되기 쉽거든. 너희 학교로 가는 수밖에 없어.
아... 아저씨. 아저씨!
비가 오면 곤란해. 빨래를 걷어야 하는데 이웃집 빨간 지붕 위엔.
식당에서 얼음 가져와. 있는 대로 전부 다. 없으면 고드름이라도 따와. 오는 길에 최치훈하고 이재기도 불러와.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다들 미친 거 아니야? 조현병은 내 머리를 향해 풀스윙하고, 조현병은 그렇다 치자. 박무열까지. 나한테 왜 그러는데? 은성이 사진 찍어서? 그게 죽을 죄야? 죽었어? 내가 죽였다고? 무슨 수로?
박무열이 오랜다.
왜?
의사가 헛소리하고 난리다 지금. 미치겠다.
좀 이따 갈게.
하휴, 내가 언제든 저놈 손에 죽지 싶다.
방법이 있어. 네가 진짜 범인이든 아니든 안전하게 있을 수 있는 방법. 할 거면 빨리 하자. 자,
3분 되면 알려줘.
나 양강모 찾았어.
어떻게 된 거야? 자수한 거냐? 양찍사?
미친 개 피하는 게 자수냐? 솔직히 말해서 우리 7명 중에 살인범이 있다면 그건 너 아니야? 너가 범죄 유형에 제일 가깝잖아. 폭력적이고 비열하고 저질이고. 박무열, 부탁 좀 하자. 내가 찍은 사진 은성이한테 보여줘.
봤어. 너도 그 자리에 있었잖아.
그렇게 말고 제대로 선입견 갖지 말고. 어려운 일 아니잖아. 그걸로 날 사냥한 죄 퉁 쳐줄 테니까.
한 번만 다시 봐줘.
봤잖아.
제대로 봐줘.
걸 좋아하는지 영화를 좋아하는지 어제 꿈은 어땠는지 알고 싶은데 밤새도록 춤을 추고 밤새도록 맥주를 마시며 이야기
이때는 행복했었구나 싶어서. 아무것도 모르고 잘도 웃었구나. 다신 이렇게 못 웃겠지 싶어서. 고맙다고. 양강마한테 고맙다고 전해줘.
어때? 좀 내렸어? 고맙대. 은성이가 그렇게 전해달래. 왜 고백 안 했냐?
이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진이야. 은성이한테 왜 고백 안 했냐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은성인 너랑 같이 있는 은성이니까.
업어치기?
업어치기를.
괜찮으세요?
아.
선생님 말이야. 밑에서 찔렸나 봐. 범인 옷에 피가 묻었을지도 몰라.
의사는?
37도. 구조탄은 다 만들었어?
어. 좀 이따가 해볼 거야.
뭐해?
왜 빼놨을까? 칼 말이야. 보통 찌르고 나서 그냥 두잖아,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칼을 뺐다는 건 흉기를 숨기고 싶어서요. 근데 왜 빼서 옆에 놨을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그렇게 심해?
예, 좀 있으면 외부에 연락이 될 테니까 좀만 참으세요.
전화선 끊겼다면서.
아, 구조신호탄이라는 걸 만들었거든요.
그렇게 심해?
야, 이거 봐. 그냥 보자마자 엎어매치더니 여기로 배달됐어.
그거 내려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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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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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